저희 구독자님께서 고장난 홈시어터와 삼십이 인치 커브드 모니터를 보내주셨습니다. 홈시어터는 삼성 에이치더블유 제이 칠오공일 알 모델이고 모니터는 한성 울트론 삼이오칠 유입니다. 홈시어터는 전원 아답터를 잘못 꼽는 바람에 고장이 나버렸고 모니터는 어느 날 갑자기 전원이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먼저 홈시어터를 검토해 보도록 할게요. 모든 전자제품이 그렇듯이 나사를 풀어주면 분해가 되죠. 네, 지금 보시는 것이 홈시어터의 내부인데요. 솔직히 메인보드는 정말 괜찮아 보이고 스피커 유닛은 그냥 예전 티비에 사용하던 스피커처럼 <laughs> 보입니다. 메인보드를 적출하여 손상된 부위가 있는지 확인해보면 어, 여기 커넥터 부분이 파손되었군요. 커넥터가 파손된 것은 큰 문제가 아닌데 재수없이 메인보드 쪽 부품에 데미지가 있으면 일이 좀 더 복잡해집니다. 디씨 파워 서플라이로 전원을 넣어서 무슨 문제인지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메인보드 최초의 입력단으로 전원이 전혀 넘어오고 있지 않네요. 전자제품들의 고장 원인 중 상당수는 전원 커넥터 단자 불량이 상당히 많아 직접 수리를 하거나 맡기실 때 이 정도는 체크를 하실 줄 알면 좋습니다. 그러면 이 커넥터 단자만 교체를 해주면 수리는 아주 간단하게 끝나는데 불행하게도 이 메인보드에 사용된 전원 커넥터는 이 제품 전용으로 나온 거라 시중에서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삼성 노트북에서 커넥터 타입의 전원 케이블을 이용하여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기존의 커넥터 단자를 적출하고 메인보드 쪽에 극성을 맞추어 플러스 마이너스 입력단에 납땜을 해주도록 할게요. 사실 정확하게 일치하는 전원 커넥터를 구할 수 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이건 그냥 제가 쓸 거라 이렇게 진행하도록 할게요. 다시 잘 조립을 해주었고 전원 케이블이 당겨져도 끊어지지 않게 글루건으로 쏴줍니다. 이제 전원을 넣어서 확인을 해보면
Go, go, Yo, go, go, go. Hustle hard, hustle every single day. I'll be making moves till I'm buried in my grave. Uh, to the system, I don't wanna be a slave. I've been doing shit my way, uh, or the highway. And in the driveway is a nice range.
네, 홈시어터가 정상적으로 잘 동작합니다. 커넥터가 안쪽으로 고정되어 있다면 더 좋겠지만 뭐 할 수 없죠. 음, 제가 예상했던 것처럼 좋은 소리가 나지 않네요. 이 제품에는 우퍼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는데 홈시어터 본체와 연동시키려면 전용 리모컨이 있어야 한답니다. 시간 관계상 리모컨까지 구하는 건 좀 어렵고 구하게 되면 제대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여튼 홈시어터 수리는 이것으로 마무리. 이건 제가 싫어하는 삼십이 인치 중소기업 모니터입니다. 현재 전원을 넣어도 아무 반응이 없다고 하는데 수리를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브이에이 패널이 사용된 커브드 모니터는 분해와 조립 자체가 엄청 어렵습니다. 뒷면 커버가 나사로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철판에 끼우는 스타일이라 정말 난이도가 높아 사실 손을 잘 안 댄답니다. 점검 결과 파워보드 불량이네요. 휴즈는 안 끊어졌고 육안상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문제는 이 차단 출력 전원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 전압이 제대로 나와주질 않고 있네요. 일단 부품 검사와 동작 테스트를 한 다음 고장난 부품을 찾아 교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리가 잘 되었고요. 네, 다행히 화면이 잘 켜졌습니다. 화질도 이 정도면 나름 괜찮은 편 같네요. 액정 윗면에는 패널 안쪽으로 벌레가 들어가지 않도록 테이프로 마감 처리를 잘 해줬는데 커브드 모니터를 한번 분해하고 나면 패널이 들뜨는 현상이 발생하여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에헤이, 조졌네 이거.
아휴, 결국 이렇게 끝나버렸네요. 사람이 살다 보면 종종 실수도 하면서 사는 거라 어쩔 수 없네요. 잘 가라, 짧지만 즐거웠다. 끝으로 고장난 물건을 그냥 당근 같은 곳에 나눔하여 처분할 수 있었던 것을 저희 피엘테크로 보내주신 구독자님께 감사드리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